편.
편.
아, 살짝 빨랐어.
내 이름은 쓰리디 대원수.
쓰리디?
대원수?
대원수?
아, 레알 뺑덕 안 맞아. 이거 또 봐야 돼? 또 주민 하루 종일 하려고? 아크님 어서오세요. 아, 뭐 어디까지 주민하는 거야? 어머, 같은 대사를 한 번 더? 아, 주민하는 게 아니라 내려오는 건가?
네놈들의 행적은 <clears throat> 지금까지 모두 손바닥 들여보듯 감시하고 있어.
어머, 관음증. 제냉님 리아이요.
정확히는 실험이라고 표현하는 쪽이 말이
허수를, 허세래. 허수로.
시, 실험?
허세를 부리는 대원수. 나 왜 말이 헛나오냐?
그렇다. 저 차원에서 나타난 존재가 우리들 고차원의 존재에 대해
적어도 우리 현실에는 저 차원에 있는 존재가 삼 차원에 나타나면 좋아할 사람 되게 많이 보이는데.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처할
쿠키런 돈 벌기 힘들다고요? 손크로 하세요, 손크로.
그, 그럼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은...
그렇다.
아, 액방님이 좋아한다고?
카트리네가 우리들 두디 세계에 도움을 요청했던 것. 저들이 이 세계에 올 수 있었던 것.
막 베개가 살아 움직이고 막.
카트리나를 구해내서 카트리 대오만을 부활시켰던 것. 모두 나의 계산대로였다는 말.
삼 점 오 차원은 또 뭐야?
그, 그럴 수가...
훌륭하지.
얘도 나사가 빠졌구만.
뭐라고?
아, 아니, 물론이지. 그냥 나의 폴리곤까지 쓰러뜨릴 줄은 예상도 못했던. 이 이상 실험을 계속하다가 쓰리디 세계의 존속이 위태로워지겠어.
슬슬 허세에 발을, 그 불을 붙이고 있는 대원수.
내 손으로 직접 이 실험의 종지부를 찍도록 하겠.
허세가 폭발하는 대원수.
너희들의 죽음으로서 말이다.
싸이월드를 할 것 같은 대원수.
무슨 헛소리야. 전부 네 멋대로 될 줄 알아?
이 천공의 요새 은가성이
똥성.
카트리케의 보마로는 대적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쳐주.
똥머리 대 똥성이야.
<laughs>
약점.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은 안 건드려요. 저 요새에도 뭔가 약점이 있을 거라는 말이에요.
약점 네 얼굴.
이대로 멍하니 앉아있어 봐야 당할 뿐이에요. 나는 그런 건 싫어요. 적의 약점을 찾아내서 쓰러뜨려서 살아서 살아남아서 my darling의 약점을 덮쳐버릴 거라고요.
개새끼가 못하는 말이 없네.
대, 대단하세요, 언니. 이런 때에도 긍정적인 생각을 하시는군요.
하지만 아주 조금만.
짜증나. 뭐 어쨌든 이렇게 구 화 돌입합니다. 아니 십 화. 십 화 맞지? 라마라쿠님, 니쿠님 어서오세요. 이데미츠성, <clears throat> 셰일성, 제네라르트성, 코시모성, 에이네오스성. 전부, 대, 전부 레벨 오짜리입니다. 자, 일단 코코트 보내고, 레오하르트. 몇 명인지 먼저 보고. 카트리인의 변형 한 번씩 보도록 하죠. 제일 센 카트리 스피더. 초월 더빙. 류에이 이쪽으로 보냅시다. 저희 모모리스 있네요. 리노아 맨 끝으로 보냅시다. 어! 카트리드 오마르에 침공하더니 레벨 오짜리인데. 크, 아데사는 진짜 스태미나 하나는 만땅이야. 카트리드 오마르를 한번 발진시켜봅시다. 아니, 카트리드 오마르가 아니라 괴물 카트리 이네. 일단 변신 한번 다 시켜보고. 변형! 각자 형태가 돌격형, 기마형, 그리고 방위 이렇게 이제 매칭이 돼요.
안전 제일. 정말 우람한 대장군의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카트리 어태커.
체인지 카트리 어택! 갑니다!
오지마! 꺼져. 스피더 변형시키고. 이게 스피더가 진짜 세요. 왜 센지는 이제 천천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기를 출진을 하면서. 그동안 이제 카트리 대 오마르는 여기 은가 가까이로 가도록 하죠. <clears throat> 모모리스 챙겨가라. 저, 내가 일부러 저렇게 돈을 바친 게 괜한 게 아니야. 카트린의 진화형은 저거보다 최종, 저거 다음 단계가 최종이에요. 근데 안 하는 게 좋, 스탠딩 올탱, 올챙. 어! 데미지 봐. 아우! 오, 이건 칠십이나 데미지 주네. 와, 완전 세다. 하, 기운이 빠진다.
진짜 꾸준히 패는 스타일이구나, 얘는. 얘는 맷집으로 꾸준히 패는 스타일이었어. 뭐가 나올까요? 아! 꺼져. 제 공격 능력 없어. 열풍님 어서오세요. 아, 아, 신라의 밤. 그래, 그랜드파파 오랜만이다. 미니 요리사님 어서오세요. 새로운 기술? 오! 분수웃음! 근엄한 웃음! 그리고 너 죽음. 텔담. 방위병이네. 어휴! 떨어지는 거 봐. 얘만 잡으면 일단 이 성은 먹는 거야. 먹는 거였는데. 앞으로 코코트는 성 먹으라고 보내면 안 되겠다. 아.
아, 스트레스. 간신히 이길 것 같다. 위티 구십팔님 어서오세요. 와, 코코트 진짜 어떻게 달걀운이. 아, 이거 말도 안 돼. 아니, 어떻게 네 번 중에 개쓰레기가 두 번이나 나와. 야, 아데사는 안 그랬어. 아, 아, 아데사 쓰레기 나왔구나. 아, 그렇지. 자, 이제 카트리 대 오마르의 힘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만나겠다, 만나겠다. 에프엠디 무라마사님 어서오세요. 예, 류에이 출전. 계란 쓰죠. 어차피 한 달 돼가니까. 캐논 자매. <clears throat> 그 킹오파에서 나왔던 엘리자, 엘리자베스의 미사일 가슴을 실제로 재현시킨 캐릭터입니다.
내가 공격할 차례야.
크, 데미지 봐.
이건 나에게 맡겨.
레벨업 팍팍 시키죠. 괜히 시간 끌지 말고. 레벨업 많이 시켜야지 앞으로 나오는 적들에 대해서 대비가 좀 쉽게 될 것 같습니다. 푸에푸에! 방위병인데 쓰레기였던 푸에푸에. 제 달걀 없다? 어, 왜 설물. 빠밤빠바밤, 빠밤빠바밤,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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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모자이크맨.
안 돼. 안 돼요.
전부 다 까발려 주마.
안 돼. 안 돼요.
레알 약겜. 이거 전체 이용가인데 이거 하던 애들이 막 엄마랑 아빠 붙잡고 엄마 엄마 이거 안 돼 안 돼요가 뭐야 이러면 뭐라고 대답해야 되나? 이거 뭐 공격받는데 민감하대. 어디가 민감해?
안 돼.
뭘 까발려 엄마? 뭐 까발리는 거야? 무슨 비밀 있나 보다 그지? <laughs> 네, 이러면 어어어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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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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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밀이 있을 거야. 심의 좀 제대로 하지. 와, 쟤 근데 야, 퍼플이 스태미나 봐. 쟤도 에너자이저네. 에너자이저면 뭐하겠노? 외설물한테 지겠지. 빠른 진행을 합시다. 좀 이따 방종해야 돼. 방종하기 전에 어? 저기 덩어리가 싸우는 거 보여줘야 돼. 뭐 몇 번 싸우는 거야 이거? 얘네들은 왜 다 전반적으로다가 스태미너가 좋네. 어휴! 잘가 진. 자, 류에이도 성을 하나 먹었어요. 카트리네! 이 총을 쏴요 얘는. 이렇게 이렇게 기관총으로 총을 쏘기 때문에 데미지가 장난이 아닙니다. 기관총을 쏴대서 데미지가 장난이 아니에요. 맛이 어떠냐, 나를 따라!
이때 히든 카드로 블랙해 한번 써주고. 얘가 단일 전투 능력으로는 제우스보다 세요. 이 상태면. 피 빠지는 거 보셨죠? 후두두두둑 하고.
스피더의 속도를 따라올 수 있을까?
내가 그래서 얘 개조 비용을 계속 댄 겁니다. 일반 전투 능력 그, 그것만 따지면 제우스보다 세요. 그래서 괜히 내가 얘한테 돈을 쳐바른 게 아니야. 인풋, 인풋만큼 아웃풋을 확실히 하기 때문에 저 덩어리를 내가 개조를 시킨 거예요. 클리어 데이터 승계 가능한가요? 안 됩니다. 저, 저건 뭐라고 읽어야 돼? 바모노스, 뭐라고 읽어야 돼? 풍작이네? 어쨌든 어서 오십시오.
남자가 검을
귀걸이! 에그가 지금 코코트가 상당히 에그 능력이 딸리는 걸 알았습니다. 초반에 카트린에 모두 저거라고요? 그럼 승계 되나 보지 뭐. 더 이상 뽑을 애가 없고 이제 장군이 충분하고. 아까 모모리스 하나 먹었잖아요? 아, 아, 뭐야 이거. 뜬금없이 밤을 새래. 응가가 다섯 개 미만이고. <clears throat> 화염 플러스 바람 플러스 이쁜이 플러스 달걀 플러스 멋쟁이가 사래. 뭔 소리야. 응가가 다섯 개 미만이고.
일단 응가 다섯 개 해보죠. 아, 응가 네 개. 응가 네 개에다가 화염, 바람, 이쁜이, 달걀, 멋쟁이. <clears throat> 화염, 바람, 이쁜이, 멋쟁이, 달걀. 바람, 달걀, 이쁜이, 멋쟁이. 어? 되네. 멋지다. 완성. 어이구. 오렌지 네 개 없고, L도 없고. 히든카드를 좀 만들어 놓읍시다. 블래키. 블래키 좋은 놈이고, 번쩍쿵도 괜찮은 놈이고, 부메랑도 좋은 놈이고. 그리고 오늘 방송 여기까지. 다들 내일 아홉 시 반에 만나요. 그리고 일요일날 방송 없습니다. 조만간 공지사항으로 올려드릴게요. 일요일은 방송이 없습니다. 다들 지금까지 방송 보시느라 많이 수고하셨고요. 내일 아홉 시 반에 만납시다. 오늘 방송 끝.